김문수 후보가 당 지도부를 향해 공식 후보로 인정하지 않는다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. 보수 진영의 단일화 논의와 맞물려 정치권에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. 김문수 후보의 입장. 김 후보는 육 일 입장문을 통해 당이 공식 대선 후보로 인정하지 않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며 전국위원회와 전당대회 소집 이유를 명확히 밝힐 것을 요구했습니다. 당 지도부의 해명. 이양수 사무총장은 전당대회 소집은 단일화 결과에 따른 행정 절차일 뿐이라며 김 후보의 지위에 변동이 없음을 강조했습니다. 왜 중요한가? 보수 진영의 단일화 향방. 김문수 후보와 한덕수 후보 간의 단일화 논의는 보수 진영의 대선 전략에 중대한 영향을 미칩니다. 당내 갈등 심화 우려. 단일화 논의 과정에서의 갈등은 당내 분열로 이어질 수 있어 대선 전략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정당은 후보의 정당성과 당원, 당규를 존중해야 하며 후보는 당의 전략적 판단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. 상호 신뢰와 소통이 단일화 성공의 열쇠입니다. 정치의 본질은 국민을 위한 봉사입니다. 지금의 갈등이 더 나은 미래를 위한 성장통이 되기를 바랍니다. 모든 정치인들이 국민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통합과 협력의 길을 모색하길 기대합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하고 더 많은 인사이트를 받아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당신을 응원하겠습니다.